우리 동네 곳곳을 돌아보며 그 시절 울산의 시간을 다시 소환해보는 시간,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 안녕하세요, 조윤정입니다. 봄이면 지천에 흔히 피어나는 철쭉. 그런데요, 울산에는 조금 특별한 철쭉이 있습니다. 봄이 되면 울주군 가지산 능선을 따라서 20만 그루가 넘는 철쭉이 피어나며 장관을 이루는데요. 삼국유사에 전설이 실려 있을 정도로 오랜 세월 울산의 산에서 피고 진 천연 기념물이죠. 이곳에 피는 철쭉은 척촉이라는 희귀종으로 꽃이 너무나 아름다운 나머지 나그네의 발길을 머뭇거리게 했다는 데서 그 이름이 지어졌다는 설도 있습니다. 가지산에는 철쭉을 비롯해 이 계절마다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풍경들이 참 많죠. 가지산이 품고 있는 다양한 풍경들을 오늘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는 청춘 라디오 제작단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또 어여쁜 남종선 씨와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남종선입니다. 네, 오늘은 저의 아주 강렬한 추억이 있는 장소 울주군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오.
네, 제가 굉장히 길치인데요.
아. 네.
울주군의 한 산에서 제대로 길을 잃은 적이 있어요.
아.
네, 길치의 강렬한 추억이 있는 장소는 바로 그 석남사를 둘러싼 가지산입니다.
아, 석남사를 둘러싼 가지산에서 <laughs> 길을 잃어버리셨어요.
네, 좀 전에 철쭉이 유명하다 했는데 길을 머뭇거리게 한 그곳에서 제가 머뭇거렸나 봐요.
네.
네.
그 아름다움에 취하셨나 봐요.
네, 그런가 봅니다.
너무 그 당시에는 당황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도 길치라는데 <laughs> 그 길을 잃은 이야기부터 너무 궁금해지는데 사연 좀 들려주시죠.
네, 영남 알프스의 하나인 가지산을 친구들과 함께 오를 때였는데요.
네.
가지산을 올라가서 내려오는 목적지는 확실했죠. 네, 석남사로 내려와야 하는 것. 네, 네, 네.
목적지는 석남사. 네.
올라갈 때 석남사 옆을 돌아 올라갔으니 내려오는 것도 석남사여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정상을 찍고 내려오는 길에는 등산객들이 정말 거짓말처럼 주변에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필. 네.
네, 정말. 그래서 등산객들이 보였으면 따라가면 되는데 그날 그냥 길을 잃을 운명이었던 거죠.
네. 아, 그렇네요.
네. 그러다가 내려가는 길 한쪽에 작은 샛길이 하나 나타났어요. 친구 한 명이 이 샛길로 가야 될 것 같다라고 했지만 네, 길치의 특성은 좀 우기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거기서 이렇게 큰 대로를 두고 작은 길은 안 된다라고 한 것이죠.
네.
네, 너무 우겼나 봐요.
하필 그럴 때 그렇게 갈림길이 나타나더라고요.
네.
아우, 조금 그 고집을 부리신 게 슬픈 예감이 밀려오게 하는데 어떻게 됐나요?
네. 가도 가도 석남사는커녕 작은 마을 하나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세상에 내려가는 길 앞에 저희 눈앞에 경상북도 청도 운문사 팻말이 떡하니 네, 나타났습니다.
어머. 경북까지 넘어갈 뻔한 거네요.
네, 전체 얼음 되어 너무 멀었어요.
너무 먼데요? 한참 걸어가셨겠는데요? 어떻게 그날 안으로 집에는 무사히 돌아가신 거예요?
음.
어떻게 됐나요?
네, 다행히 지나가던 차 한 대가 이게 저희가 너무 이 먼 길을 내려가는 걸 눈치채셨나 봐요.
아.
네, 그 천사 한 분을 만난 덕에 네, 무사히 돌아왔답니다.
천만 다행이셨군요. 그 정도면 정말 잊을 수 없는 기억입니다.
네네. 네.
진짜 얼마나 아찔했을까요? 아이, 그나저나 이렇게 이 길을 당황스럽게 또 잃어버리게 한 그 아름다운 가지산의 석남사에서 출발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절인지 <laughs> 일단 짚고 넘어가 보자고요.
네.
네.
우리나라의 동쪽에 등뼈처럼 길게 뻗은 강원도 태백산맥이 남쪽으로 향하면서 경상북도 청도 운문산의 고운산맥을 이루어 울산의 영산이라 불리는 가지산, 신불산, 간월산, 천왕산, 영취산 등의 명봉으로 이어졌다고 하네요.
네.
네, 그래서 신불산에는 간월사, 영취산에는 통도사 등 신라시대의 유명한 사찰이 있는데 가지산에는 바로 석남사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이 석남사는 울산 울주군 상북면 덕현리 가지산 동쪽 기슭에 있는 절로 대한불교 조계종 통도사의 말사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이 울산의 영남 알프스라고 불리는 산들이 이 태백 산맥에서 이렇게 시작한 것이었네요. 그죠?
네네,
이 산속으로 들어가면 아무리 더워도 나무 그늘이 있어서 시원하기도 하고 석남사도 아기자기 참 예쁜 곳인데 들어가는 길도 궁금해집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 석남사로 가는 길은 산책하기에 정말 네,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네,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곳이다 보니 위로 쭉쭉 뻗은 키가 큰 나무가 길목을 따라가며 지키고 서 있어서 여름이면 시원한 나무 그늘이 뜨거운 햇살을 가려주어서 정말 시원하답니다.
그렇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산속에 자리 잡은 절에 가면 그 나무가 주는 시원함이 정말 좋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
이 여름이 되면 저는 아이들 데리고 이 석남사 계곡도 종종 찾곤 했거든요.
네, 네, 가족들과 함께 계곡 주변에 텐트를 쳐놓고 계곡물에서 물놀이를 하는 것이 90년대 최고의 피서였죠. 그죠? 네.
그 석남사에는 구유도 꽤 유명하죠.
네네, 맞아요. 구유는 옛날에 사찰 내에 그 1,000명 네, 꽤 그 시절에 많은 인원인데 그 1,000명 대중에 공양을 지을 때 쌀을 씻어 담아두거나 밥을 퍼담아 두던 그릇을 말합니다.
네.
이 석남사에는 길이가 무려 630cm에 폭 72cm의 커다란 엄나무 구유가 있어요. 이 엄나무 구유는 약 500년 전 간월사에서 옮겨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오.
직접 보면 세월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모습이 옛 이야기를 들려줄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이 석남사가 또 신라시대에 지어졌던 사찰인 만큼 그 역사적으로 전쟁을 또 피해갈 수 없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많은 사찰들이 전쟁으로 인하여 문화재들이 소실되는 정말 안타까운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듯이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석남사도 임진왜란을 피해갈 수는 없었죠. 네, 임진왜란으로 소실되었던 것을 1803년 네, 순조 때 중수를 하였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 다시 한국 전쟁으로 모조리 소실을 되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의 이 모습은 1957년 이후에 대웅전, 극락전 외에 많은 부속 시설들을 중수중창한 그런 모습이라고 하네요.
석남사의 탑돌이로 유명한 사립탑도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우리 MC님도 알고 계시네요.
아, 그럼요.
네.
<laughs>
석남사에 있는 도의선사 사리탑은 탑돌이를 하면서 소원 비는 곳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2012년 5월 17일에 네, 한 거의 10년 넘었다, 그죠? 네.
네.
울주군에 있는 한 초등학교 학생 30여 명이 도의선사의 사리탑으로 전해지는 보물제 369호 석남사 부도에서 탑돌이 체험을 하는 수업을 했다고 하니 네, 그 유명세가 어느 정도인지 알 것 같죠?
진짜요.
네, 네, 네.
어마어마한 유명세였습니다. 그죠? 그 정도면.
이 가지산 자락에 자리 잡은 석남사에 가서 산책길을 탁 이렇게 걸으면서 휴식을 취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석남사의 얘기보다도 이렇게 남종선 씨의 가지산에서 길 잃은 이야기가 아주 놀라운 전설로 또 내려오는 <laughs> 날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눈물 나요. 어떡해. <laughs>
그래서 더 잊을 수 없는 명소가 되겠죠.
네.
석남사의 산책길에서 각자의 전설을 여러분이 또 만들어 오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리라. 터덜거리며 걸어간 길 끝에 멀리서 밝혀져 오는 불빛의 따스함을. 먼 곳의 불빛은 나그네를 쉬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나희덕 시인의 시, 산 속에서 나오는 구절입니다. 일상에 치여 때로는 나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가을산을 천천히 오르면서 잠시 잊고 있었던, 우리 안에 잠자고 있었던 소중한 그 무언가를 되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